오늘의 주인공은요, 우리 시아준수 김준수의 친형이자 BJ이자 또 신입 유튜버 우리 주노 형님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BJ 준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명은 이제 김무영 씨고 그분의 친형인데 몇 분 형이죠?
네. 제가 1분 형입니다. 그 1분 차이 때문에 지금 거의 30년 넘게 형 소리를 들으면서 살고 있죠.
네네. 아, 형 대접 받나요 혹시?
형 대접을 받긴 하는데, 이제 저에게는 약간 이제 갑과 을의 느낌이라 또 이제 동생이지만,
네네네네. 그 전에 오늘 의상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의상 체크를.
네네.
야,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거 그 똥비율 카메라거든요?
또 이제, 네. 아, 네. 약간 오늘 저승사자 컨셉입니다. 깔끔하게 입고 오려고.
아니, 잠깐만, 이게 똥비율 카메라가 아니었나? 시청자분들하고 저랑 비슷하잖아요, 체형이.
네.
제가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아, 시청자분들이 다 이런 지령이에요?
전 대한민국 평균이니까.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들어올 때 약간 느꼈는데 좀 어우, 역시 확실히 센스가 있는 게 샵도 갔다 오셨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제 향이
네. 아, 그쵸. 아니, 근데, 왜요?
오늘 작정하고 나왔네. 자, 그러면은 한번 오늘 소개팅요. 3, 2, 1. 웃고 있어요. 와, 찬내입니다, 찬내.
아니, 되게 약간 김사랑님 느낌 나지 않아요?
근데 이뻐요, 이뻐. 우선 <laughs> 주노 씨 출발하면 저희가 인스타그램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를 왜 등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laughs> 아, 고마워서.
잘했다고.
아, 잘했다.
출발하기 전에 시청자분들한테
네. 긴장되네요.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준호TV 김무영 파이팅입니다! 오늘의 룰이 있습니다. 바로 아바타 소개팅 아시죠? 저희가 좀 이따 블루투스를 꽂을 거고 제가 조정을 할 겁니다. 제 지령을 행동을 해야 되고요. 마지막에 선택을 할 겁니다. 현금 선택하면 그냥 가시는 거고요. 연락처를 선택을 하면 둘만의 시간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거는 방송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오늘 소개팅녀는 박서아 양이 너무 달달한 모습을 보고 박서아 양과 대화 도중 정말 생뚱맞게 저희 <laughs> 방송을 나오게 되셨는데 굉장히 걱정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전 출연자가 손톱구였었기 때문에. 그녀의 평상시 모습 함께 보시죠. 와, 크다. 와, 아, 여러분들 핵방디라뇨. 아, 진짜. 이건 뭐죠? 아니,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제가 부분 캡처한 거 아니고, 아, 이렇게 올리셨네요. 여자친구가 이렇게 입으면 어때? 좋아요. 무영씨, 주노, BJ 주노 현장 입장합니다. 여자 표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네. 아이고.
향수 향이 되게 좋으시네요.
되게 좋더라.
아, 네. 제가 좀 좋아하는 향수가 있는데 특별한 날 뿌리거든요.
네. 아세요?
근데 오늘이 특별해서.
해요.
성함이 어떻게?
저는 장내리예요.
저는 이제 김무영이라고 하고요.
무영씨.
네. 영어 이름 없으세요?
이름은 없고, 러시아어 이름이 있어요.
뭐?
뭐요?
아나스타시아라고. <laughs>
아나스타샤.
아, 되게 고급스러운 이름으로 <laughs> 지으셨다.
러시아입니다.
그러면 혹시 나이가
저는 91년생이요.
91년생이요.
29살.
딱 좋다.
네.
29살. 아, 저 34이요.
연상은 싫은지 물어봐요. 연상은 싫어하는지.
남자로서 만날 때 뭐 연상 괜찮아요?
연상이 좋아요.
아, 연상이 좋아요?
네, 연하는.
오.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모델 일이랑 방송 일을 조금 하다가 제 거 쇼핑몰, 작은 쇼핑몰?
네. 아, 작은 쇼핑몰.
네, 있어요.
쇼핑몰에 비키니 사진 있나요?
아, 그렇구나. 그 쇼핑몰에 어떤 의상 같은 걸 파시는 거예요?
오.
뭐 비키니 이런 사진도 많이 있어요?
아, <laughs> 비키니 없어요?
아, 비키니는 없어요? 아, 아쉽네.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laughs> 아, 아직 없어요.
네.
아,
제가 혹시 코트 한번 벗어도 될까요?
아, 네네.
오. 여자분 커트 형 무릎 담요로 써요.
그럼 우리 같이 먹고. 아, 아, 네.
뭐야, 둘이 흑백이 어느 맞췄어?
아, 저 주세요. 그러면 여기 놓고, 저는 이제, 향이 되게 좋네요.
네. 안,
아, 무릎 담요로 좀 쓰려고. 아, 제가 <laughs> 하반신이 좀 <laughs> 따뜻하게 해야 돼가지고.
흰색.
저는 애기 둘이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같이 사는 애가 둘이나 있거든요.
애요?
네. <laughs> 제가 이렇게 애지중지하게 키우고 있는 애가.
애요? 혹시 애기들?
네.
혹시 애완동물 키우시나요?
아니요, 제 애요.
애기요?
네, 네. <laughs> 한번 갔다 온 거는 안 되잖아요.
재밌다 이 형.
네?
한번 갔다 오고 이런 건 안 되잖아요.
어디요?
<laughs> 야, 왜 이렇게 잠깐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이제 천천히 갈게요. 네. <laughs> 네, 네. 아, 강아지 제가 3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강아지. 아, 진짜요?
네.
저는 동물 다 좋아해요. 파충류까지 다.
파충류까지. 파충류 중에서는 특별히 좋아하시는 게 있어요?
형 뱀 보여줘.
뱀을 왜 좋아해요?
혀 보여줘. 혀.
<laughs> 그 뱀을 좋아하시면 제가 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 나온 거 아니죠?
첫인상
그래서
아,
토크해보자 형.
운동을 계속 했었는데
10점 만점에 형 몇 점이냐고 물어봐요.
네. 현재도 혹시 제 첫인상 느낌이 10점으로 따지면 한 몇 점 정도 될 것 같은지.
저 되게 솔직한 편이긴 한데 8.8?
아, 네네네.
와!
8.8. 감사합니다.
높다 높다. 보세요.
저는 안 궁금하세요? 어떨 것 같은지?
자연스럽게.
저 상처 되게 많이 받아요. <laughs> 아니요.
솔직해도 돼요? 아니, 약간 창피하다. 9.7?
0.4.
0.3은 아직 내가 모르는 게 있으니까.
아, 네, 그죠, 그죠.
그렇죠.
자, 미션 수행해주세요. 여자 자연스럽게 손가락
그런 컨텐츠로 이제 바꾸려고 준비 중입니다.
집 인테리어 이런 거.
스킨십하기.
근데 왜 손을 이렇게 가리고 계세요?
오!
제가 손이 차가워요.
차인데. 저보다 찬가? 뭐, 저보단 따뜻하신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더,
근데
고스타트야.
네.
계속 향이 나서 그러는데 혹시 향수 뭐 쓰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네. <laughs> 제가
저는 근데
특이하더라니까.
알기로 제가 SNS 이렇게 그런 거 보다가
상관없.
그거 아니야?
아프리모라는 <laughs> 그런 향수가 있는데
<laughs> 왜 부끄러워하세요?
기성을 유혹하는 향수?
되게 그런 좋은 자리에서 좋다 이런 정보를 듣고 미드나잇이라고 있는데, 네, 그거 뿌리고 왔습니다.
아, 검은색?
귀엽다.
네, 알겠습니다.
형, 근데 여자 이름 아까 러시아 이름 있다 그랬잖아.
아니 뭐 꼭 따로 따로 뿌릴 필요 없.
왜 러시아 이름인지 물어봐.
그 러시아 이름 그거였나? 그랬죠?
아낙수나문.
네리.
뭐였죠? 뭐였지? 아나스나무? 뭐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나스타시아.
미안해요. 아나스타샤.
알았어.
아나스타샤.
이모텝.
러시아 이름이 왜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외국에 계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우즈베키스탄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
네.
그래서 학교도 다니고 했었으니까 잠깐
아, 가장 기본적인 뭐 러시아 말이라도 좀. 네. 네.
따라해 주실 거예요?
네네네.
뭐가 있을까? 아!
좋아해?
아, 그거 어려워요.
<laughs> 아, 어려워요?
네.
네네.
아니, 가장 쉬운 거.
네.
스파시버.
시바의 발음을 세게 해봐.
Спасиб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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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성조 같은 거 없어요? 러시아는? 아, 없어요? 아, <laughs> спасибо.
형, 이제 말 좀 줄여보자.
아, 재밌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그냥 좀 묵묵한 남자가 좋으세요?
재밌는 거요.
재밌는 거?
네.
오, 좋다.
그럼 남자 쪽에서 조금 더 떠들었으면 좋겠다.
네.
그쵸?
계속 떠들어봐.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더욱 충실히 한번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좀 드시고, 아니, 가만히만 계시면 이게
형, 말하면서 계속 화장실 가봐.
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드시고 계시고, 네, 커피 부족할 수 있으니까 좀 달라고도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갑자기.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가 아프네.
전체적으로 10점 만점으로 하면 몇 점을 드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구?
9? 더 늘었어?
계속 원래 말씀 많으신 게 좋다고 하셨는데 말이 많은 거 괜찮으세요?
네. 네. 저는 그게 좋아요.
나도 말 많은데.
아, 그러면 식사로, 네, 가시는 걸로.
아, 네.
아, 네네.
액자괴물은 조금 이따 나타날게요. 좀 이따 봬요. 바이.
크리스마스 온 세상이 반짝이 첫 겨울이니까.
극혐하는 스타일 물어봐요.
아,
극혐하는 스타일.
하고 싶, 아, 이렇게 말해도 되나?
좀 극혐하는 스타일은?
좀 더러워.
예, 아, 더러운 사람.
네.
그게.
약간 게으른 느낌의 사람들 있잖아요, 조금.